정남향이네요?
그렇죠. 예, 예.
이야, 하루 종일 해를 보는 토지네요.
아, 하루 종일 해보죠.
예.
여기가 백운동이라 그래요. 우리 옛날 지명으로는.
예. 예. 백운 계곡물이 앞쪽에 흘러가고 마을이 쫙 내려다 보이고, 아우, 시원시원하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지대상으로 약간 높으면서 아늑한 거.
예. 예.
아, 제가 장담하는데 이게 무이리에서 제일 좋아요.
예. 아, 마을의 느낌이 아늑하고 굉장히 고요하네요.
예. 예. 무이리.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
봉평면 무이리.
예.
예, 앞에 계곡 있고.
예.
예, 저기 조그만 펜션이 하나 있고. 예.
아, 오늘은 이 계곡이 내려다 보이는 토지를 보여주시는 건가요?
예. 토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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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길도 포장이 잘 되어 있어요.
예, 예.
차량 두 대 교차해서 지나갈 수 있게끔 충분한 간격 되고요. 우리 토지가 도로보다 한참 위에 있어요.
예. 한참 위에.
예. 그러다 보니까 앞에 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지형이네요.
싹 내려다 보이죠.
예.
아, 제가 장담하는데 이게 무이리에서 제일 좋아요.
예. 아, 여기가요.
위치적으로. 예, 예.
예.
향이 지금 해가 지금 우측에 있잖아요.
예.
이쪽이 남향.
남향.
지금 바로 내려다 보이는 쪽이 남향.
아, 정남향이네요?
그렇죠. 예, 예.
이야. 그럼 동, 서, 남 하루 종일 해를 보는 토지네요.
아, 하루 종일 해보죠.
예.
남쪽 아래쪽으로 계곡이 흐르잖아요.
예.
예.
이건 무슨 계곡이에요?
여기가 백운동이라 그래요. 우리 옛날 지명으로는.
예. 예. 백운 계곡물이 앞쪽에 흘러가고 마을이 쫙 내려다 보이고, 아우, 시원시원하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경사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몇 도 될까요? 한
제가 봤을 때 한 5도? 5도, 6도?
5도, 5도, 예, 그 정도, 예.
예. 우리 토지 경계가 어떻게 돼요? 예.
경계가 지금 저기 맨 위에 부분 있잖아요.
네.
그건 국유지예요.
아, 저쪽은요?
예, 예.
예.
좌측에 있는데도 국유지.
국유지.
저희 땅만 이렇게 딱 올라와 있죠.
아, 그러면은 여기를 만약에 잘 꾸민다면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동네가 내려다 보이는 그런 전원주택을 지을 수도 있겠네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당연하죠. 예, 예.
예. 토지 면적이 좀 커 보이는데요?
네. 475평.
네.
예, 플러스 임야가 220평.
220평.
예, 그래서.
합치면 695평 정도.
그렇죠. 예.
예. 야, 그럼 여기다가 임야 말고 전에다가 이제 딱 대지로 만들어서 멋진 고급주택 하나 딱 들어오면 기가 막히게 좋겠는데요?
예. 그렇죠. 아, 그리고 지금 저 국유지 옆으로 물이 흘러요.
예. 예.
많이.
아, 이 옆쪽으로요?
예, 예.
아, 계곡이 흐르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그러면 해가 잘 드는 위쪽에다가 탁 집 짓고 옆쪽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을 만들면 좋겠네요.
예, 예. 거기 있어요. 그냥 다니면 돼요.
아, 있어요?
예, 예.
보여주세요.
예, 예.
토지 옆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는 예전에 녹록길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토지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은 따로 있고, 이 녹록길은 보니까 끝에 국유지서부터는 나무들이 쫙 올라가 있고 길이 나 있는 게 산책로로 이용하시면 참 좋겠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여기 지금 전주가 세워져 있잖아요.
예.
그 뒤에 옛날 집이 하나 있어요.
아, 네네.
거기 한 채밖에 없고, 여기 산책하기는 참 좋아요. 그 옆에도 물이 있거든요. 또 잘잘잘 흐르는 물이 아주 깨끗한 물이 있어요.
네. 아, 기반 시설이 토지 내에 들어와 있어요.
예, 전주가.
예.
지금 전주 우측으로 봐야 돼요, 지금.
예, 예.
이 토지의 경계는 약간 우측으로.
예, 예.
예.
아,
실질적으로 여기는 국유지예요.
네.
국유지인데 지금 임대를 받아서 맨 위에 부분은 임대를 받아서 농사를 짓고 있는 거죠.
네. 예. 아, 그러면 우리 토지 매수하셨을 때 요 면적들 또 임대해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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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연하죠, 그거는요. 예.
야, 내 토지보다 더 큰 토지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
<laughs> 예, 예, 예.
예, 좋네요. 지금 여기가 토지 뒤쪽에 있는 국유지잖아요.
그렇죠. 예.
자연 보전이 잘 돼 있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누가 손을 못 대니까.
예. 그리고 옆쪽으로 흐르는 이제 계곡물이 있는데 뭐 크게 흐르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지금 갈수기임에도 불구하고 물이 마르지 않고 이게 잘 흘러가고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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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물을 이용해서 우리 토지에다가 연못을 만들면 되거든요.
네. 아, 이걸 끌어다가요?
그 호수를 이제 밑으로 이제 연결을 해야죠.
네. 아, 해주실 건가요?
예. 아, 해드릴게요. <laughs>
<laughs>
예. 아, 물 끄는 건 제가 해드릴게요.
네.
연못은 만드세요.
아, 물만 들어오면 뭐 연못 만드는 게 힘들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토지의 가장 위쪽에 올라와서 앞을 바라보니까 앞에 소나무가 굉장히 멋있고요.
네. 예, 예.
앞쪽 산에 있는 나무들이 쭉쭉 뻗어 있는 게, 예, 너무 포근한데요?
<laughs> 예. 포근하고, 아, 여기가 이제 지대상으로 약간 높으면서 아늑한 거.
예. 예. 예.
예.
그리고 좋은 게 저 아래쪽에서 여기가 시야가 닿질 않아요.
아무도 안 보여요.
예.
아, 그리고 요 옆에 토지는 옆에 밭 있잖아요.
네.
거기는 이제 맹지라서 건축허가가 또 안 나요.
여긴 맹지예요?
예, 예.
그러면 이 위치를 나만 혼자 쓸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예, 예.
야,
그래서 요 토지가 아까 요 동네에서는 최고 괜찮아요.
나만 혼자 쓸 수 있는 토지에 옆쪽에 옛날부터 쓰던 산책로도 있고, 또 반대쪽에는 계곡물도 흘러내리고, 예, 옆과 뒤는 국유지고, 국유지도 내가 자연환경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에서 뭐 나물 같은 거 뿌리고 이런 거 가능하잖아요.
예. 그렇죠. 국유지 옆에 계곡물 흐르고, 예. 예, 예. 예. 이용을 해야죠.
네.
근데 이용 안 하도 그것도 죄예요. 예, 예.
아, 그렇죠.
우리 토지가 있는 이 동네가 평창 봉평면에서도 굉장히 중심지잖아요.
예. 아, 그렇죠. 요 산 넘어가면 휘닉스파크.
네.
좌측으로 하면 봉평시장, 황정계곡.
예. 예.
예. 그 사이에 있는 거니까.
생활권도 가깝고 기반시설도 다 들어와 있고.
예, 예. 다들, 아, 여기 참, 아, 그 얘기하면 참 그런데, 하수 상수가 지금 여기 올해는 무조건 들어오는데, 현장 사무소가 여기 있어요. 작년에 공사를 하다가 지금 추워서 안 하는데, 예, 현장 사무소까지 다 져놨고, 작년에 공사하다가 추워서 잠깐 스톱한 거고, 올해 바로 또 시작할 겁니다.
네네. 네. 아, 도로 쪽에 연결을 하고 있는 과정이네요. 네.
예, 밑에는 다 심어놨어요. 근데 현장 사무소는 저 위쪽에 있죠.
아, 네네.
예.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에 있는 우리 토지는요, 전체 면적이 2295제곱미터 695평입니다. 지목은 전과 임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실제 용도도 전으로 쓰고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전기 들어와 있고요. 상수와 하수는 올해 토지 앞까지 시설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우리 토지는 면온 IC에서 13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토지에서 나가시면 봉평시장까지 6분밖에 안 걸리고 휘닉스파크까지는 4분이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봉평에 살기 좋은 이 무이리에서도 소장님께서 가장 좋다고 얘기하시는 이 땅, 토지, 가격은 얼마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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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은 2억 4천이.
2억 4천이요?
예, 예.
695평이잖아요.
예.
그러면 평당으로 환산하면
한 30.
34만 원 정도?
아,
예. 야, 그런데 34만 원에 이 정도 토지를 가질 수 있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예. 논하는 거죠, 뭐.
<laughs> 땅집TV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좋아요. 또 안 맞았네. <laughs> 눌러주세요.